마음속에 있는 돌덩이를 한번 꺼내서 그 돌덩이를 깨끗하게 관리해주는 고객님은 좀 한 가지의 감정을 좀 오래 억누르고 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꺼내보면은 이제 하나씩 생각이 날 거예요. 내가 어떤 것 때문에 좀 마음을 좀 눌러 담았을까? 이 소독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발한 칭찬 소독인데요. 수분 흡수가 잘 되도록 어떻게 돌덩이가 시작이 되었는지 클렌징을 좀 거품이 녹아가면서 내 마음을 읽어줄 거예요. 누구나 한 번씩 참는 경험이 있죠.